1학기 포트폴리오철 개인별로 도전 성장 나눔 스토리 포트폴리오 철이 나가는 날입니다. 지난번에 만든 포트폴리오 이 파일 철에, 포트폴리오 철에 표지를 붙였습니다. 표지를 붙이고 학생별로 그동안 했던 미술 작품, 팔절지 같은 데 했던 미술 작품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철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 했던 학습지들을 모아가지고 또 이렇게 했습니다. 학습지를 구멍을 뚫어가지고 학습지 이렇게 그동안 모았던 학습지들을 모았고요. 과학 시간에 했던 거, 국어 시간에 했던 거. 저희 반 같은 경우는 노트를 주로 수업 시간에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노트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평상시에 노트 필기했던 것과 수업 시간에 미션 줬던 거, 그때그때 제가 피드백했던 내용까지 교과서에 이렇게 노트에 실려서 포트폴리오 철과 함께 제공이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이 3학년 1학기 동안 2권 정도의 노트를 썼어요. 이렇게 노트를 써가지고 노트까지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돼서 포트폴리오 철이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된 포트폴리오 철을 개인별로 오늘 가정에 배부하게 되었습니다.